안녕하세요. 세종삼촌입니다. 오늘도 전원주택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외관이 괜찮죠? 또 거기다가 아직 등기가 나기 전인 신축입니다. 이따 드론 영상을 보시면 뒤에 바위도 괜찮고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대교천이라는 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풍수지리를 잘 모릅니다만 풍수지리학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드론도 찍고 유튜브를 한번 올려봅니다. 자, 그럼 지도 먼저 한번 보실게요. 지도를 보시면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도를 보시면 여기 행복도시죠. 행복도시에서 이쪽으로 장군면으로 오시다가 아, 이쪽 도로를 타고 가시면 저쪽 뭡니까 정안 아이씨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송문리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서세종 아이씨에서도 한 십 분 정도 걸리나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정안 아이씨입니다. 김종서 장군 묘가 여기에 있고요. 여기를 옛날에는 한다리라고도 했던 것 같아요. 골드리버라는 골프장도 이쪽에 있는데 큰 골프장은 아니고 라인을 두 바퀴 도는 데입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뒤에 또 송문리가 뒤에 산이 있고 앞에는 대교천이라는 천이 열립니다. 바로 이쪽에 있는 전원주택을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집을 옆에서 한번 봐봤습니다. 뒤에 이 바위가 아주 천연바위입니다. 바위가 있고요. 이 뒤에 올라가시면 또 정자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정원 들어오는 입구인데 괜찮게 해놨죠. 내부를 한번 볼게요. 이게 그 거실입니다. 거실인데 <laughs> 참 어울리게 해놨죠. 개방감도 너무 좋고요. 저 앞에가 대교천입니다. 어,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 이것도 같이 드린다고 하시네요. 등도 이쁜 걸 달아놓으셨고, 요즘은 애를 뭡니까 자제분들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거실을 크게 하더라고요. 저는 이 집에 들어가서 놀란 게 거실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어디선든 다 바깥에가 보이게끔 거실을 아주 개방감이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주방이죠. 주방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엄청나게 넓고 어, 주방 옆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데 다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냉장고 놓을 수 있는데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 뭐 기본이죠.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으셨어요. 아, 화장실이고요. 일 층에는 방을 하나 놓으셨습니다. 아, 화장실도 일 층에 하나 놓으셨고, 이렇게 방은 일 층에 하나를 놓으셨어요. 이 층에 방이 두 개가 있게 만들어진 주택입니다. 내부 사진 한번 더 볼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참 계단을 이렇게 좀 원목으로 어, 잘 어울리게 해놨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그 입구인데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되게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바로 발코니가 보이게 해놨고, 여기에 바로 뒤에 보면 바위가 있고 위에 정자가 있게 만들어 놨고, 이 층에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손을 씻고 밖에서 요 밖에서 어, 바베큐도 좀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참 직접 사시려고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재도 보면 어, 좀 괜찮죠.
이 층에 방인데 두 개 있는데 두 개는 다 안 찍고 이 층에서 본 대구천 풍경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토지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장군시 송문리라고 하는 데 있고요. 매매입니다. 오백오십사 평방미터고 평수로는 백육십팔 평이네요. 보존관리로 돼 있고요. 주택은 연면적이 사십오 평 지어놓으셨습니다. 건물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똑같이 송문리에 있고요. 일 층은 이십오 평, 이 층이 이십 평인데 일 층에는 방 하나, 거실 하나, 뭐 주방, 화장실 이렇게 있고 이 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연면적은 사십오 평이고요. 철골 구조로 만들어 놓으셨고 현재 미등기 상태입니다. 그런데는 유월에는 등기를 하셔야 된대요. 밑에 주택도 또 지하되기 때문에 등기를 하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매매 가격은 상당히 좋죠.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세종시에 걸쳐있는 주택 중에 이렇게 지금 막 진 집을 육억 팔천에 매매하는 경우는 없는데 내부도 괜찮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유월 이후에 등기를 하면 칠억 삼천만 원이라고 하시네요. 등기비가 많이 들죠. 취득세도 내야 되고요. 그래서 등기를 하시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매매를 원하시면 빨리 보시고 빨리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주변 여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시 행복도시가 십오 분 거리에 있고 정부청사도 십오 분 거리에 있어요. 서세종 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정안 아이씨가 이십 분 거리에 있고 제이경복고속도로가 저쪽 앞으로 어, 지나가죠. 나들목에 인접해 있습니다. 산세가 좋아요. 음, 뒤에는 바위와 산이 있고 앞에는 대구천이 있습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이렇게 배산임수라고 하나요? 명당자리라고 합니다. 제가 송문리에도 토지를 많이 의뢰받은 게 있는데 도로 옆에는 뭐 호가가 그렇습니다. 육백만 원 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삼백에서 사백 정도 달라고 하시는 게 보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드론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를 준공이 나고 나면 여기를요 확장을 할 거예요.